문도현이 드디어 이해인 편에 서서 강치환을 배신하게 된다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해인은 결국 문도현이 강치환에게 토사구팽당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필요에 의해 종처럼 부리다가도 바로 꼬리를 잘라버리는 강치환의 모습에 문도현은 이제 정신을 차린 것 같은데요. 사실 문도현은 강세나를 사랑하는 마음과 강치환에게 받은 장학금이 없었더라면 충분히 선하게 자랐을 인물입니다. 그간 강치환의 개가 되어 부조리한 일들을 저지르고 이해인에게 잘못된 판결을 내렸다지만 이때도 이해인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하라던 강치환의 말을 어기고 소신있게 낮은 형량을 구형했는데요. 오화순의 설득에서 나를 도와준 이해인은 그럴 사람이 아니라는 말에 형량을 낮춤으로써 이때 이미 문도현이 개과천선 할 수 있구나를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작은 오해였지만 강치환은 자기만 살겠다고 문도현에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워서 회사에서 쫓아내는 것은 물론 멱살까지 잡으면서 문도현은 자신은 그저 종에 불과하다는 이해인의 말을 드디어 깨달은 것 같네요. 강치환과 문도현은 드디어 갈라서게 되었습니다. 이해인이 수감 생활을 끝내고 나와 흑화한 것처럼 문도현도 이전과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서 큰 기대가 됩니다. 특히나 문도현의 외삼촌인 오목찬이 그날 불이 난 펜션으로 강치환의 심부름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해인의 누명을 벗기는 데 있어서 문도현과 그의 가족들이 결정적인 증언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데요. 현재 방영되고 있는 일일 연속극 중에서 하늘의 인연이 가장 탄탄한 전개를 자랑하는 것 같아서 응원하게 되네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